오늘은 진상이네 집 구경을 해볼 거예요. 이름이 진상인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외관은 굉장히 파랗고 노래서 눈에 딱 들어오네요. 짠! 진상이의 집입니다. 저도 처음 보는데 굉장히 억울하게 생겼네요. 말을 걸어보죠. 먹보 주민이네요. 말투는 그치. 웃는 모습이 되게 귀엽네. 이 눈꼬리가 아주 매력이 있네요. 방은 전체적으로 장난감 가구가 많이 있어가지고 장난스러운 느낌이 많이 드네요. 그런데 또 벽지랑 바닥은 되게 차분해가지고 색깔도 블루라서 이상하게 차분한 느낌? 이렇게 막혀가지고 음악이 제목을 모를 때마다 약간 답답하네. 궁금하네. 흘러나오고 있는데 제목은 들을 수가 없어요. 서랍이 열려서. 그러면 한 바퀴 돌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그러면 진상이네 집 구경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